여러분, 매일 받는 전화 중 어떤 전화는 우리의 운명을 정말 한순간에 바꿔버릴 수 있다는 말에 동의하시나요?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 단순한 스릴러를 넘어 평범한 전화 한 통이 얼마나 거대한 비밀을 품고 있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회 선공개 영상이 올라왔는데 예상치 못한 반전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희주가 사언에게 보낸 하트 이모티콘의 의미, 희주를 의심하면서도 손을 내미는 사언의 속마음, 선공개 영상에 숨겨진 이러한 복선이 원작 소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회 선공개 영상 리뷰. 희주의 꿈 같은 순간. 5회 선공개 영상은 희주의 대통령실 수어 통역관 합격 소식으로 문을 엽니다. 희주는 마침내 꿈에 그리던 자리를 얻게 되었고 그 기쁨은 숨길 수 없을 정도로 그녀의 표정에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 기쁜 소식이 단순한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희주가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알리기 위해 카톡 채팅창에서 상대방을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한참을 고민하던 그녀의 손끝이 멈춘 것은 아빠가 아닌 결국 사언이었습니다. 사언에게 어떤 말을 꺼낼지 고민하며 나 합격했어요. 특혜 없었던 건 맞죠? 등등 메시지 썼다가 지우기를 반복하던 희주. 메시지 대신 보낼 이모티콘을 살펴보던 중 그만 실수로 하트 이모티콘을 보내버리고 나서 화들짝 놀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희주가 사언에게 보내버린 이 하트는 단순한 감정일까요? 아니면 복잡하게 얽힌 희주의 내면이 드러난 걸까요? 희주가 보낸 이 카톡을 회의 중에 열어본 사언의 놀란 표정도 흥미롭습니다. 희주의 하트 이모티콘에 당황한 그는 자신이 맡고 있는 회의에서 잠시 집중력을 잃고 당황해하는 모습입니다. 이 짧은 장면만으로도 두 사람 사이의 긴장과 미묘한 감정선이 탁월하게 그려집니다. 원작 소설 속의 다음 에피소드. 원작 소설을 기반으로 이후 이어지게 될 에피소드는 바로 워크샵입니다. 등산을 주제로 한 이 에피소드는 드라마의 전개를 크게 뒤흔들 중요한 사건이 발생하는 장소인데요. 사언은 등산 전날 밤 음성 분석을 통해 희주가 협박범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가 선택한 방식은 의외로 침착합니다. 그녀를 직접적으로 대면하거나 고발하는 대신 스스로 진실을 밝힐 기회를 주기로 결심합니다. 등산 당일 사언이 희주의 등산 가방을 챙겨주는 장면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 깊은 복선을 품고 있습니다. 이 작은 행동이 나중에 희주의 생명을 구하는 열쇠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절체절명의 순간. 등산 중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합니다. 희주는 낭떠러지 아래로 추락하며 본능적으로 누군가 자신을 밀었다고 느낍니다. 이 비극적인 장면은 극도의 긴장감을 자아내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눈을 뗄 수 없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추락한 희주는 심각한 부상을 입은 채 홀로 동굴에 갇히게 되고, 이곳에서 그녀는 진실과 거짓 사이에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희주는 자신이 협박범이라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이어가며 생존을 도모합니다.
이 장면에서 희주가 음성 변조 휴대폰을 이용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절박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사언의 구조작전. 한편 사언은 수색대를 이끌고 희주를 찾기 위해 산속을 헤매게 되고, 희주가 메고 있던 등산 가방에는 비상 조명탄이 들어있었는데 그것은 사언이 넣어준 것이었습니다. 희주가 조명탄 구조 신호를 보내는 장면은 극적인 장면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구조 장면을 넘어 사언의 진심 어린 배려와 그녀를 향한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사언은 희주가 협박범임을 알고 있음에도 그녀를 끝까지 믿어주는 반면 희주는 점점 더 무거운 비밀에 짓눌리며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녀가 협박범이 된 이유, 그리고 사언과 얽힌 운명의 연결고리가 풀리는 순간 독자와 시청자는 또 한 번 충격에 빠질 것입니다. 물론 이 스토리 전개는 원작 소설을 기반으로 추정한 것일 뿐이고 실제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마무리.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 단순한 스릴러를 넘어 인간의 감정과 선택의 복잡성을 다루는 작품입니다. 희주와 사언의 관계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과연 두 사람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번 주말 방송에서 그 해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리뷰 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